예, 오늘 본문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우리 일 절부터 우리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경을 기억하는 사람 또 잊으려는 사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것을 기억하는가 또 어떤 것을 잊어버리는가 그게 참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슬펐던 일들, 기뻤던 일들, 사연이 많잖아요. 그런 많은 사연들 가운데 어떤 것들은 상처가 된 것도 있고 아픔이 된 것도 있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온 날만큼 쌓인단 말이죠. 마치 나무 잎이 떨어져서 낙엽이 쌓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기억을 우리가 뿌리칠 수는 없죠. 어, 그러나 우리가 꼭 이제 기억해야 될 것과 잊어버려야 될 것을 우리가 구분할 줄 알고 또 그것을 잘 조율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어렸을 때, 뭐 중고등학교 때죠. 저희 아버님이 사업에 이제 부도가 나서 어, 그 돈에 대한 그런 아픔이 컸기 때문에 어, 저는 돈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숫자에 대해서 저는 그냥 잊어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숫자를 잘 기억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어, 며칠 뭐 이렇게 했는데 혹시 제가 실수하더라도 사랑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약해서 그렇다 해서 꼭 시험 들지 마십시오. 어, 제가 그런 것을 누누이 당부를 하거든요. 그러나 제가 제게도 또 어떤 것은 기억을 생생하게 합니다. 어떤 기억요? 저희 집사람 친구, 지금 장로님 되셨는데, 어, 이렇게 소개할 때, 어, 그 다방에서 말이죠. 그 우리 집사람 친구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 스카프는 뭘 했는지, <laughs> 분위기가 어땠는지, 그게 다 꽂히면 그게 잊어지질 않아요. 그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좀 어, 표정이 많이 어둡고 좀 힘들다 그러면 그것들이, 그런 것들이 제게는 이게 굉장히 강하게 와닿거든요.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럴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나요. 그래서 사람마다 잘 기억하는 것이 있고 잘 기억 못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기억해야 될까요?
물론 우리가 좋았던 것을 기억하고 행복했던 것을 기억해야죠. 그런데 저는 많은 분들이 그런 분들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그것은 다 잊어버리고 슬펐던 것, 마음 아팠던 것, 상처됐 것, 상처되었던 것들, 어, 너무 속상했던 것들, 그런 걸 너무나 오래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중에 치매가 되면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괴롭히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 뭘 기억이 될까? 이것저것 슬펐던 것을 우리가 묵상하지 말고 뭐 그런 일이 생각이 나죠. 그때마다 우리는 뭘 기억하자고요? 성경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분노가 생기고 우라통이 치밀고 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생각지 않은 일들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죠? 그때마다 우리는 내가 이거 묵상해서 내가 병만 오고 속만 상하지 나는 말씀을 기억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말씀은, 성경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거든요. 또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죠? 성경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기억하는 것과 잊어버리는 것, 이걸 잘 분별할 줄 아는 우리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으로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항상 이제 읽어 내려갈 때마다 어, 왜 사도 베드로가 어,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냈을까? 편지를 보낼 때는 어, 사연이 있단 말이죠. 그것이 이 편지의 주제가 되기도 하죠. 자, 베드로후서를 쓴 동기가 뭘까요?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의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어, 사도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어, 변화된, 어, 변화되신 예수님을 봤죠. 그죠? 어, 이 사건은 부활 사건도 의미하지만 어, 예수님의 재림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베드로후서의 핵심 부분은 주 예수의 강림, 즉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 근데 당시에 거짓 교사들은 어, 지금까지도 재림 안 하셨는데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지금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데 아직도 주님 아니, 안 오셨는데 주님 안 오신다.
어, 주님 다시 오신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성도들이 말이죠, 이 재림신앙을 가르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냥 육체의 본능대로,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방탕하게 살아간단 말이죠. 방탕이 딴 게 아니고요. 주님이 심판이 있고 주님이 재림이 있기 때문에 그걸 준비하면서 카운트다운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심판이 없다 그러니까 어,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면 되겠네. 그래서 정욕대로 행하는, 행해도 된다고 하는 거짓 교사들을 맹렬하게 이렇게 공격을 하는, 그게 잘못됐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 것이 베드로후서의 핵심이죠. 자, 오늘 이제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성경을 기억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그죠? 사도 베드로가 당시 성도들에게 말이죠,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면 좋겠다. 우리가 말씀은 듣고 알지만, 그죠? 그것을 일깨워줘야 되거든요. 그죠? 우리 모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생각대로 그냥 우리 감정대로 살아갈 때 많잖아요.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살아가는 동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유혹과 충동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딱 기억나면 말이죠, 브레이크가 걸린다는 거죠. 제동이 걸린다는 거죠. 그런데 말씀이 생각이 안 나요. 그죠? 성숙한 신앙은 다른 게 아니고요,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이 떠올라야 돼요. 그 떠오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매주일 성구, 성경 구절 한 구절 암송하잖아요. 그죠? 계속 우리 뇌는 말이죠, 계속 써야 되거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뇌, 이 머리를 계속 쓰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권사님들 제가 삼십 대 목회하면서 이런 말씀드렸지만은 한 사십 명 정도가 되셨거든요. 뭐 그 후에 또 전도도 하고 부흥하고 이래서 권사님들만 그건 뭐 오십 명이 넘었던 것 같습니다. 한 육십 명요?
어. 근데 그분들 이렇게 어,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그 중에서 치매에, 치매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은 딱 두 분이었습니다. 그 두 분들의 특징은 성경 말씀을 잘 읽지 않는 분이셨어요. 그죠? 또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부분이 약했던 분들입니다. 혼자 공항에 있고 이런 분들, 말도 안 하고 어, 이런 분들. 그래 정상적으로 말씀 읽고 하는 분들은, 그러니까 퍼센트로 따지면 제가 목회한 분들 가운데 어, 많은 분들은 거의 말씀 읽다가 기도하다가 주님 부르심 받는, 주일도 한 번밖에 안 빼놓고, 그죠? 심지어 어떤 분들은 그렇게 기도 부탁해서 목사님, 제가 주일 한 번만 딱 빼먹고 주님 품에 안기게 해주세요. 왜 한 번뿐입니까? 했더만은 제가 그날은 죽은 날이니까요. 죽기 전에는 한 번도 예배 안 빼먹고 예배 드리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인데 정말 그러셨습니다. 그죠? 참 그 우리가 마음의 소원들이 어, 참 대단하다. 그죠? 거룩한 그 갈망들이 하나님 오시고 이루어 주시는구나 생각이 됐는데요. 어쨌든 우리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도 베드로는 말씀을 진실한 마음으로 일깨우고 싶다. 어? 일깨우고 싶다 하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또 이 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또 사도들이 전한 말씀을 이렇게 그 모든 말씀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것을 너희들 하여금 어떻게 한다고요? 기억하게 한다. 그죠? 다른 게 뭐 기억을 시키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을 자꾸 기억을 시키는. 그죠? 자, 이제 우리 말씀을 좀 더 깊이 다루기 전에 삼 장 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또 베드로는 특별히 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지만은 성도들 바라볼 때에 사랑하는 자들아. 그죠? 제가 늘 그런 말씀 드렸죠. 목회자가 성도를 바라보고 성도들이 목회자를 바라보고 성도들끼리 서로 바라볼 때에 어, 어떻게 보여지는가? 그죠?
아, 사랑스럽게 보여지는가? 아니면 꼴보기 <laughs> 싫게 보여지는가? 여기에서 우리 신앙생활은 결정이 나버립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인지라 뭐 사랑스러울 때도 있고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뭐 그렇죠. 뭐 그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또 그럴 만한 이유도 있고요. 행동이나 말이나 모든 게 하는 게 참 마음에 안 드는, 어, 어떻게 해도 저렇게 어, 할까? 그죠? 정말 이렇게 혀를 내두를 만큼 어, 잘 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죠? 분명히 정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서로를 대할 때 어떻게 보여야 되는가 하면, 아, 참 사랑한다, 그죠? 사랑스럽다, 그렇게 보여줘야 돼요. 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편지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마음에 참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고 또, 또 밉고 그냥 꼴보기 싫고 뭐 이런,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늘 있잖아요. 그죠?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죠? 어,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어, 우리 하나님께서 바꾸어주세요. 그래서 늘 우리가 영적인 시력을 이렇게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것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게 가능한 거죠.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어, 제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가 있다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음. 저는 좀 그 염세주의자였다라고 했을까요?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뭐 어떻게 보면 싫어했다고 하는 것이 맞는, 맞는 말이죠. 그래서 뭐 누구를 만나서 대화하고 뭐 이렇게 그게 그 자체가 싫었으면, 왜냐하면 저는 인간이 싫었으니까. <laughs> 정말 싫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사실 결혼 같은 건 생각을 못했습니다. 특별히 저는 여자가 더 싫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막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것이 참 재미가 있고, 아, 참 변화를 주니까 굉장히 활력소가 되고. 그런데, 근데 이상한 것은 말이죠. 그날 회개하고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 그때부터 사람을 보면 너무 사랑스러운 거 있죠. 사랑스러워서 미치겠는 거 있죠. 나이 드신 분이나 젊은 분이나 누구든지 정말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진 분인데, 지금 사도 베드로도 바울도 말이죠, 목회하면서 속썩이고 힘들게 했던 성도들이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죠. 그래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자들아 말로만 그랬던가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우리 감정과 우리 생각 잘 안 돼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는데, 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라보고, 그죠? 어, 그래야 힘을 내지 않겠나. 정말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가 늘 사랑하는 자요. 그래서 교회 올 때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사랑스럽다, 귀하다. 우리 이런 마음으로 섬길 때 우리의 신앙생활, 교회생활이 복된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이런저런 면들이 있죠. 그러나 그 부분들을 크게 굴하지 말고 어, 하나님 나를 이처럼 사랑해 주셨는데 나도 주 예수님을 사랑한다. 외로운 분들 있습니까? 아까 불렀던 그 찬송, 주 예수 나를 사랑하시니 기쁘고도 즐겁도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참 기쁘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이 어디 쓰여 있죠? 성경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을 기억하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제 성도들에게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말씀, 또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데요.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죠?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사도들이 전한 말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말씀이고 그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거든요. 그죠? 그 주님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살아나는 것이죠. 그죠? 자, 두 번째로 성경을 잊으려는 사람이 생겨났는데요. 베드로후서 삼 장 우리 삼 절부터 예, 우리 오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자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오 절까지요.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어, 이제 거짓 교사들이 말이죠. 어, 주님의 그 재림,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약속은 그것은 사실이 아니야. 그리고 어, 말세는 없는 거야. 그죠? 아주 중요한 우리 신앙의 기둥, 이 부분을 부인한단 말이죠. 말세가 있나요? 없나요? 말세가 언제부터 말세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초림부터, 예수님 이천 년에 오신 그때부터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모든 기간이 말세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즘은 이천이 지났으니까 말세 치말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지금 우리 세계 정세 돌아가는 이 모든 부분들, 어, 모든 사건들이 참 주님의 오심이 임박했던 여러 가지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어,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말이죠. 거짓 교사들은 어, 그런 거 없다. 지금까지도 없었는데 만물이 하늘과 땅이 지금 뭐, 뭔 심판이야. 그대로 있잖아. 아무 일 없어. 그 신경 쓰지 마. 그냥 살아온 대로 살면 돼. 심지어 그를 조롱하고 어, 말세 신앙을 가진 분들을 이제 비웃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들이 어, 근데 어, 주님의 강림을 부인하는 이유가 어, 뭐 세상이 별로 달라진 거 없잖아. 그대로잖아. 근데 뭐가 심판이 있고 재림이 있다는 거야. 그죠? 그들은 변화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심판이 없다고 주장하거든요. 근데 지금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죠? 사실은 이 세상은 말이죠, 물이 덮고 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 궁창을 말이죠, 위에 궁창과 아래 궁창 나누었잖아요. 그죠? 또 물을 이렇게 한 군데 모아서 그것을 묻이라고 육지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제 그 모든 것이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거든요. 천지 창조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천지 창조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었거든요. 천사들의 심판도 있었고, 물론 그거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또 심판은 어떤 심판입니까? 노아 홍수 심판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는요, 롯의 소돔 고모라의 심판이 있었고요. 그런데 이게 전 세계적인 말이죠. 한꺼번에 이 심판이 아직까지는 없었거든요. 부분적으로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물론 인간의 어떤 그런 잘못된 어떤 정책이나 삶을 통해서 뭐 기후재앙 이런 것들이 오지만, 여러 가지 어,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재앙들, 또 이렇게 국, 국부적인 심판들 있어 왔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이죠, 이 세상을 노아 홍수 심판처럼 그 심판을 내릴 수가 없어서 가만히 계시는, 계실까요? 노아 홍수 심판을 하신 후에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 있죠. 그 약속이 뭔지 아십니까? 무지개를 주시면서 무슨 약속을 하셨을까요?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철저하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류 상태에 지금 두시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거든요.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홍수 심판으로 말이죠, 세상을 다시 쓸어버리는 일은 안 하겠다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워낙 마음의 계획하는 게 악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보류하셨습니다. 심판이 없는 게 아니고 심판할 때를, 디데이를 정해놨는데 그때까지 하나님 기다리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최후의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심판이 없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은 어, 정욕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육체의 본능대로. 왜냐하면 심판이 없으니까, 그죠? 케세라 세라가 되는 거죠. 될 대로 되라는 거죠. 어. 그냥 즐기면서 살자는 거죠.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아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고 노아 심판이 있었던 것처럼 마지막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그죠? 지금 거짓 교사들은 말이죠, 어, 주님의 재림의 심판을 일부러 잊으려고 합니다. 왜요? 말씀을 기억하면 신경이 쓰이잖아요. 왜요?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은혜 받고 월요일부터 말씀도 살아내야 되는데 우리의 바쁜 세상 가운데 말씀을 읽기도 하지만 말씀을 기억하면 신경이 쓰여서 일부러 잊어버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기억하면 그 말씀에 지배를 받고 말씀 때문에 마음이 걸리니까, 죄를 짓는 게 걸리니까 그냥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예배 은혜 받고 그냥 월요일부터는 <laughs> 삭제, 그리고 주일 와서는 복원, 이런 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우리는 뭘 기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이 거짓 교사들은 말이죠, 말씀을 일부러 말이죠. 왜냐하면 말씀을 기억하면 마음 놓고 죄 못 짓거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데 말씀이 자꾸 신경 쓰이니까, 그죠? 주님 눈 좀 감아주세요. 그죠? 말씀은 그렇지만 이러면서 우리는 지금 말씀을 일부러 잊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길은 말씀을 기억해내는 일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가 신경 쓸 때 많이 씁니다. 부담스러울 때 많이 씁니다. 손해보고 희생해야 될 때도 많이 씁니다. 그때 그 말씀이 생각이 안 났으면 나 이렇게 했을 텐데. 말씀이 생각나서 포기하는. 그러나 말씀이 생각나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내기를 축원합니다.